로지텍 케이 일이공 유선 키보드는 가성비 최고의 사무용 키보드로 안정적인 품질과 편안한 타이핑 경험을 제공합니다. 플러그 앤 플레이 방식으로 설치가 간편하며 기본 키스킨이 포함되어 있어 오염 걱정 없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Low profile keycap 덕분에 손가락 피로감이 적고 소음도 적당해 조용한 환경에서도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쓸수록 괜찮다 며 부드러운 키감과 안정적인 타이핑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가격에 이 정도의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은 흔치 않으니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